아, 이거 한 잠깐 피팅 한번 해봐도 돼요? 밤 열 시 반인데 제가 지금 어디로 갈까요? 동대문 도매시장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좀 많이 쌀쌀해졌는데, 어, 가을 준비로도 한창 바빴지만 또 지금 계절에는 또 겨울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동대문 어떤 신상품들이 나왔는지 또 어떤 제품들이 나왔는지 직접 가서 제품도 만져보고 저도 입고 싶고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만족을 줄 수 있는 제품을 보기 위해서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원래 시장 갈 때는 보통 제 차를 이용하는데 어, 밤도 늦었고 낮에 오늘도 요즘 너무 바쁘고 잠도 좀 많이 못 자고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졸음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올 때도 또 편하게 택시 타고 오려고요. 잠깐 눈 좀 붙여야겠어요. 아, 동대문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번쩍번쩍 난리도 아니에요. 시끌시끌하고 아까 집에서랑 나왔을 때 우리 집 앞에 분위기랑 정말 사뭇 다른, 음, 제가 이십 대부, 이십 대부터 정말 자주 다녔던 동대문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사입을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십 대 때는 진짜 오픈했을 때부터 뭐 폐점할 때까지 밤새 도매시장을 돌아다닌 적도 많았는데, 어, 지금은 이제 그럴 체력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정말 필요한 제품, 어, 꼭 판매해야 될 제품들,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서칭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스타일 사이즈 큰 거 있어요? 어, 동대문 도매시장은 밤시장, 낮시장으로 구분이 되는데 보통 시장에 도착하면 밤시장 제품들을 먼저 둘러보는 편이에요. 이날은 구월 이십구일인데요. 보통 이맘때쯤엔 겨울 제품들이 쏟아지는 시기라서 어떤 신상 제품들이 나왔는지 이것저것 보느라 눈 돌아갑니다. 겨울 자켓, 코트, 패딩, 무스탕, 점퍼, 니트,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를 떠나서 보는 재미가 정말 즐겁습니다. 브이로그 영상 찍으랴 제품도 보랴 제 눈동자가 열일하고 있네요. 밤시장이라 확실히 소재 퀄리티도 좋고 유니크하면서도 돋보이는 디자인들이 눈에 많이 띄었어요. 이십 대, 삼십 대와 달리 베이직하고 유행 타지 않는 제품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 사이트 컨셉도 베이직한 디자인들이 대부분이라서 사이트와 잘 맞을 만한 제품을 서칭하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낮에도 열일하고 피곤할 법도 한데요.
옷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시장 올 때마다 열정이 팍팍 되살아나는 것 같아서 기분은 아주 좋아요. 도매시장도 거래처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제품 하나하나 봉투에 담아서 사이삼촌들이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매장 앞에 가지런히 예쁘게도 놓았네요. 인기 있는 매장 앞에는 봉투 개수도 장난 아닙니다. 일 층도 보고 이 층도 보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영상 찍어주는 저희 실장님 지치지 말라고 몸치인데 나름 끼 부렸습니다.
이거 이쁘다. 색깔 블랙도 있는 거예요?
어.
알겠어. 이건 무조건 무선이다, 언니.
제품 만져보고 사이즈 기장도 체크해보고 궁금한 점은 매장 직원분께 자세히 물어도 보고 열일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매장에 손님이 저희뿐이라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매장에 손님도 많고 정말 바쁠 때는 하나하나 물어보는 것도 기다렸다가 눈치 보고 해야 되거든요.
응.
이날은 매장에 영상 촬영 허락받고 촬영했습니다. 어, 보통 코트는 단가가 높은 캐시미어 소재 핸드메이드 코트다 보니 입어봐도 되는지 여쭤보고 감사하게 피팅까지 할 수 있었어요.
색깔 모카랑 다 이뻐가지고. 지금 어때? 기장 어때?
예쁜데?
괜찮지?
오케이, 예뻐.
안쪽이 안 까고. 네. 어때? 괜찮잖아?
근데 언니가 입었을 때 그래도 막, 막 타이트해 보이지 않고 약간
어,
어, 약간, 어, 약간 좀 그런 느낌 나가지고.
응, 응, 응.
예쁜 거 같은데, 그치?
괜찮아. 어,
기장이 딱이다, 지금.
봐봐.
어때? 예쁘지 않아?
어,
제가 키가 큰 편이다 보니 맥시한 코트 기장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기장도 저한테 딱 예쁘더라고요.
두 컬러. 지금 모카색이랑. 이거 해야겠다. 캐시미어. 어, 지금 봐봐. 어.
아니, 내가 입었을 때 이 정도 옷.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하- 이거, 하- 이거 할까봐.
응, 응,
어, 요거 언니 칼라 하나씩 해가지고. 오늘 밤에 삼촌 픽업 가능해요? 어, 가능해요? 이거, 요거 픽. 픽, 픽, 픽. 지금 코트 보러 왔는데 여기 이런 것도 이쁘지 않아? 그치?
응.
기장이 난 좀 맥시한 거 좋아하니까.
고급스럽다.
음, 약간 이런 것도 괜찮지. 블랙 지금 딱이 너무 예쁜데, 블랙? 응. 이거 잘 나갈 것 같은데?
전체적인 스타일이 제 취향이기도 하고 시장 나올 때마다 들러서 꼭꼭 신상 체크 해야겠어요.
이건 약간 요게 요건갑다.
응, 맞아요.
요것도 예쁘지?
다른 매장도 들러보는데 또 예쁜 코트 발견했어요.
얘도 제 후드도 제일 많이 나가고 얘하고 얘, 얘 이렇게
예. 얘가 후드. 음. 아, 이거 한 잠깐 피팅 한번 해봐도 돼요?
아, 그래요?
어.
아, 저,
이거요?
네. 안 돼.
이 코트집도 시장 올 때 꼭 들리기. 체크 체크.
색깔 둘 다 이뻐가지고. 아까 모카 색깔 분위기 전혀 다르지 않아?
음.
어떻게?
예뻐. 기장.
어, 예쁘다.
예뻐? 어깨 지금 살짝 오버하지?
예쁘다. 어.
괜찮을 것 같아. 언니 이거 소재가 뭐예요?
그거요. 잠깐만.
예쁘다.
앙고라 십오에 실크 십오, 울, 울 칠십오. 아니, 아니, 칠십. 칠십? 십오, 십오, 칠십.
겨울 코트 예쁜 거 하나 찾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 상태고, 어, 저도 입고 싶고. 근데 판매가는 좀 높을 것 같긴 한데 제 마진을 좀 줄여서 올려야 되나? <laughs> 어, 핸드메이드 코트 너무 예쁜 코트를 발견해가지고, 어, 기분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확실히 국내 제품이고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가격이 만만치 않았지만 자신 있게 사입했습니다. 요즘에 워낙 원단값도 높고 막 그렇긴 해. 음. 어차피 저도 입고 싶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어, 방금 보여드린 곳은 저희 위드마리 액세서리 거래처인데 진짜 일 층부터 한 사 층, 오 층? 진짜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근데 예쁜 액세서리들이 정말 많고 뭐 골드부터 실버부터 되게 다양한 액세서리, 뭐 헤어핀부터 뭐 귀걸이, 목걸이 없는 게 없는 액세서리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 동대문 왔으니까 또 아쉽지 않게 여기도 들렸다 갈게요.
매장 분위기도 좋고 최신 트렌디한 아이템부터 다양한 액세서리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형 매장이에요. 입구 앞에는 요즘 핫한 다양한 진주 목걸이도 볼 수 있었어요.
집게핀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있어. 엄청 크지 않아요, 이거? 어, 어울리나? <laughs> 진짜 크다.
가죽, 모피, 밍크 제품들이 많은 광희 패션몰이에요. 요즘은 비건 레더나 인조퍼를 많이 좋아하는 추세이다 보니 오늘은 과감히 패스했습니다. 이번에는 밤시장보다는 비교적 단가도 저렴하고 베이직하고 캐주얼한 아이템들이 많은 동원 프라자에도 들렀습니다. 구석구석 잘 찾으면 합리적인 가격대로 좋은 아이템들도 찾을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예쁘지 않아?
저는 니지
낙낙해서
레깅스 검정 하나랑.
니트가 좀 예뻤어. 응.
제가 거래하고 있는 매장도 들렀는데 오버핏의 낙낙한 꽈배기 니트가 예쁘더라고요.
색깔이 예뻐. 괜찮을 것 같고. 옆에 또 여기 또 이렇게 어깨
사장님께 인사도 드리고 마음에 드는 제품 사입삼촌편으로 샘플 요청하고 나왔습니다.
삼촌한테 피-, 샘플 픽업을 시켜야 되니까.
이번에는 인터넷 쇼핑몰의 성지 청평화시장이랑 디오트 상가입니다. 낮시장으로 구분이 되는데 밤 열두 시 오픈해서 다음날 낮 열두 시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소재가 너무 고급스러워.
구석구석 둘러보는데 여성스럽고 예쁜 블라우스 발견했어요.
청바지 입으면 예쁠 것 같아. 혹시 단가가 있는 만큼 옷이 예쁘다.
국내 생산 제품이 단가는 높은 편이지만 소재, 봉제 모든 면에서 퀄리티가 뛰어나기 때문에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오버핏 자켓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 레트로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자켓도 눈에 띄더라고요.
어차피 폴라가 두꺼운 거 있어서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이거 그게 어.
당도 떨어지고 조금 출출해져서 간식 먹으러 나왔어요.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오랜만에 먹지. 오늘 그래도 예쁜 코트도 사입하고, 어, 쭉 진짜 청평화, 뭐 디오트, 어, 뭐 동원프라자, 뭐 많이 가봤는데 한 몇 시간, 네 시간 돌아다녔지. 한 세 시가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배가 고파가지고 배고파. 우선 먹어야겠다. <laughs> 음. 닭꼬치도 먹어야겠다. 뭐, 무슨 맛 먹을 거야냐?
매운 거.
순한
매운 건 뭐 소스.
타코야키로는 배가 안 차서 <laughs> 닭꼬치 하나 더 추가. 약간 매운맛? 아니, 순한 맛. 순한 맛이야? 맛있겠다. 먹자. 음. 음. 새벽 세 시에 꿀맛. 와우, 고생했어, 실장님. <laughs> 진짜 얼음 동동 식혜야, 이름이. 음, 맛있겠다. 달달하게 먹어볼까요? 오뎅도 먹자. 어, 뿌리는 거야? <laughs> 간장? 너무 많이 뿌려, 너무 짜게 먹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맛있어요.
<laughs> 이제 집으로 가자. 세 시, 세 시 반이야, 이제 벌써. 또 약간 배가 부르니까 잠 잘 올 것 같아. 택시 타면 바로 자는 거 아니야? <laughs> 서울경찰청 기동본부 앞이야. <laughs> 부르기 딱 좋은데? 카카오 택시를 부르고 있습니다. 잡혔어. 응. 곧 도착. 삼공일공. 이제 집으로 고고고고. 가자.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배부르니까 나른해요.
편하게 갑시다.
편하게 갑시다. 왠지 잘 것 같아. 저는 이제 뻗을 것 같습니다. 안녕.
이십 대부터 쇼핑몰을 시작했는데 반짝반짝 열정에 넘쳐서 그때는 거의 매일같이 시장 출근해서 하루 열 시간씩 둘러봤던 시절도 있었어요. 벌써 쇼핑몰 시작한 지 십칠 년 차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딱 필요한 제품들만 계획해서 세네 시간 정도? 뭐 체력 괜찮으면 다섯 시간? 이제는 체력이 잘 따라주지 않네요. 운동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체력 관리 잘해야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함께 해주신 든든한 사입팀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신상 사입건이나 샘플 요청건들은 제가 직접 가지고 오진 않고 삼촌편으로 체크해서 내역 보내드리고, 삼촌이 신상 샘플 미송건이나 사입 내역 체크하신 후에 픽업하시고 다음날 사무실로 가져다 주십니다. 현재는 십칠 년차 베테랑이다 보니 빈손으로 와서 편하게 일 보고 빈손으로 퇴근합니다. 오늘 영상은 일 인 쇼핑몰 운영 중이시거나 이제 시작하는 쇼핑몰 사장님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어, 저처럼 오랜 기간 쇼핑몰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은 십칠 년차 되면 뭐 이제 직원들한테 맡기고 조금 더 편안해지자고요. 이날 집에 가서 기절하고 다음날 오후 세 시인가 그때 출근했습니다. 이번 브이로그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합니다. 안녕.
제가 직접 사입하는 거 브이로그 영상 찍으면서 제가 직접 바잉해온 제품이에요. 색깔은 지금 블랙이랑 두 컬러. 제가 입고 싶어가지고 저도 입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할 제품을 제가 거래처마다 코트 다 비교해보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을 만한 너무